私の前に現れたのは
また？
マキオおじさんと
いらっしゃい、ともちゃん。
彼女の凛子さんでした。
りんこです。
요시노 이발관으로 데뷔해 카모메 식당, 안경 등 소소한 일상 속에 따뜻한 행복을 선사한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이 5년 만에 신작으로 돌아왔습니다. 올해 베를린 국제영화제 테디 심사위원상을 받으며 더 화제가 된 작품이죠. 그들이 진심으로 엮을 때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우기 일쑤인 11살 토모. 종종 집을 나가는 엄마는 이번에도 쪽지와 돈을 남긴 채 사라졌습니다.
また？
이럴 때 의지할 때라곤 외삼촌 마키오뿐인데요.
実は一緒に住んでる人がいる。
그런데 못 보던 사이 외삼촌에게 새로운 식구가 생겼습니다.
ただいま。
おかえり。いらっしゃい、ともちゃん。
あ、はあ。
りんこです。
외삼촌의 애인인 린코. 토모는 린코가 왠지 어색한데요.
どうぞ。200cc ずつ。いいカップ。触ってみる？
え、
どうぞ。
いいです。
괜찮다는데도 굳이 도시락을 싸준 린코가 부담스럽기만 한 토모. 그런데 세상에 이렇게 예쁜 소시지는 처음입니다.
タコに目ついてるし、あんな可愛いお弁当初めてだったから、すぐに食べちゃうのもったいなくて、もうちょっとしてからゆっくり食べようと思ったら、もうダメになってて。
서로에게 한 걸음 다가가는 두 사람.
どうして。
그러던 어느 날
ともちゃん、ああいう種類の人とあんまり一緒にいない方が。
린코를 이상한 사람으로 바라보는 친구 엄마.
本当に申し訳ありません。
私はね、これですっげえ悔しいこととか、死ぬほど悲しかったりすることを全部チャラにするの。誰かに洗剤ぶっかける代わりにね。
린코가 왜 매일 뜨개질을 하는지 토모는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ざけんじゃ ねえよ。ちくしょう。
그렇게 엄마에 대한 원망도 미움도 조금씩 잊혀져 가던 어느 날,
したら。ただいま。
どうも、久しぶり。元気だった？
토모의 엄마가 돌아옵니다.
やだ。どうしたの、たまちゃん。
토모에게 필요한 가족은 누구일까요? 엄마보다 더 엄마 같은 린코에게서 따뜻한 사랑을 느끼는 토모. 영화는 엄마의 빈자리가 큰 토모와 트랜스젠더 린코가 마음을 나누는 과정을 찬찬히 따라가는데요. 토모가 왜 삼각김밥을 먹고 토하는지,
どうも。どうした？
린코가 왜 뜨개질을 하는지 알아가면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중요한 존재가 됩니다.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은 이들이 겪는 결핍과 소통을 뜨개질로 표현했다고 밝혔는데요. 갈등과 편견이 빼곡한 세상으로 성큼 들어온 감독의 행보가 반갑습니다. 매 작품마다 따뜻한 위로를 담은 감독의 전작을 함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고양이를 빌려드립니다입니다. 어려서부터 따라오는 남자는 없어도 고양이에겐 인기 많았던 사요코.
猫ババアだ。逃げろ。
猫、貸してもらえます？
はい。
어느 날 사람들에게 자신의 고양이를 빌려주는 일을 시작하는데요.
もう今から新しい猫ちゃんを飼うわけにはいかないし。
사요코의 고양이를 빌려가기 시작한 사람들.
ちゃんと穴ぼこ埋めてくださいね。心の中の寂しい穴ぼこ。この子がしっかり埋めてくれますから。
사요코의 고양이들은 과연 텅 빈 마음을 채워줄 수 있을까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고양이들을 사람들에게 빌려주는 사요코. 그녀처럼 외로웠던 사람들은 고양이로 구멍난 마음을 치유하게 되죠. 그들이 진심으로 엮을 때의 토모와 린코도 서로에게 고양이 같은 존재가 됩니다. 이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을 연다는 것은 곧 상처를 들여다본다는 것임을 알게 되는데요. 특히 트랜스젠더 린코의 모습은 이 영화를 주목하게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녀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담담하게 보여주는데요. 린코처럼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운명을 바꾸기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영화 데니쉬 걸입니다. 1926년 덴마크의 화가 부부인 에이나르와 게르다.
We're going to call you Lily.
모델을 대신해 드레스를 입은 에이나르는 자신의 또 다른 모습을 마주하고
Are you sure about tonight?
에이나르가 아닌 릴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It's when I dream. They're Lily's dreams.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하는데요. 에이나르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다르다는 이유로 비웃음과 멸시의 대상이 된 에이나르. 그런 그의 손을 잡아준 건 아내 게르다였는데요. 남들과 조금만 달라도 공격받는 세상은 시대가 흘러도 여전하지만 다행히 린코에겐 피난처가 있습니다. 촘촘하게 엮인 뜨개실처럼 서로의 진심을 엮어가는 린코와 토모. 스웨터처럼 따뜻한 영화의 온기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ともちゃんとはもう遊んじゃダメよ。一緒にいた人見たでしょ。普通じゃないの。
마음을 전하는 시간. 그들이 진심으로 엮을 때. 지금 BTV에서 만나보세요.